같은 경우에는 이 자폐증 증상 이외에 어, 신경질환이 있었고 그 대장질환 그리고 위장장애 이런 것들이 겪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지금으로 치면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은 굉장히 그 신경과민이 굉장히 심했던 사람이고 정상은 아니었습니다. 지금으로 치면 이 사람 그 하는 짓을 보면 거의 정신질환자에 가깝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런데 이 아스퍼거 증후군 덕분에 이 다윈 같은 경우에는 놀라운 집중력을 발휘했고 그렇게 해서 나온 게 바로 이 진화론이었습니다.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다윈의 진화론은 천팔백오십구 년도에 쉰 살의 나이에 진화론에 관한 이십 년 동안의 자료를 갖다가 모두 정리를 했는데 이 진화론 사상의 기초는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요약이 됩니다. 첫째는 모든 생명체는 변이한다라는 것이고, 두 번째는 그 변이는 후대에 의해서 물려져서 전해진다는 것입니다. 세 번째는 생존을 위한 극심한 투쟁이 있다. 이게 뭐야, 뭡니까 여러분? 적자 생존이죠. 그리고 네 번째, 생존에 유리한 변이가 일어나는지 여부가 생명체의 생존을 결정한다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아주 긴 지질학 역사 속에서 이들의 그 성공적 변이가 아주 다양한 동식물 종의, 어, 종이 생성되는 기원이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진화론이 가장 쉽게 우리에게 알려준 게 뭡니까? 저 그림처럼 원숭이가 시간이 흘러가지고 종이 변이해서 저게 이제 사람이 됐다라는 거죠. 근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원숭이를 천년 만년 그냥 둬도 원숭이는 원숭이일 뿐이지 원숭이가 사람이 되지가 않습니다. 그런데 저 이론이 지금도 우리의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 그리고 종교까지 거의 전 영역을 사실상 지배를 하고 있는 게 저 바로 진화론에서 나온 그 파생된 나온 학문들이 거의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 그 기독교 교회에서도 진화론의 문제점에 대해서는 잘 얘기들을 안 하시더라고요. 왜 그런가 봤더니 바깥에 나가면 진화론이 너무나 이게 일반 이론으로 돼 있다 보니까 교회 안과 이 바깥의 생활이 어느 정도 좀 좋아야 된다, 조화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교회 나가시면 진화론도 맞는 부분이 있지라는 이런 그 분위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사회에. 학계에도 그렇고요. 종교계에도 그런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실은 그렇지는 않죠. 저